안녕하세요. 구해줘 오피스의 김태욱입니다. 기존의 지식산업센터들을 살펴보면서 향후 지식산업센터 분양시에 참고할 점은 어떤 점들이 있을지 알아보는 시간인 지식산업센터 알아보기입니다. 오늘 알아볼 현장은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도보 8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한 IT프리미어타워입니다. IT프리미어타워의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2010년 2월에 준공을 했고 대지면적 1559평에 연면적 11,489평이며 지하 2층에서 지상 20층의 규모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분양가는 510만원대였고 지금 현재 평당 매매가는 650만원대에 형성되어 있으며 27,000원 정도의 평당 임대료가 되어 있습니다. IT프리미어타워는 전용률이 약 53%입니다. 이때부터 전용률이 점차 50% 초반대로 내려온 점이 눈에 띕니다. IT프리미어타워는 엘리베이터가 인승 3대, 비상용 1대로 총 4대가 있고 인승 엘리베이터는 전층, 저층, 고층으로 나눠 운행하고 있습니다. 화물 하역장은 건물 뒤편에 있고 화물용 엘리베이터는 1대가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5개와 옥내를 합해 총 244대이며 주차 공간은 지하 2층부터 지상 3층까지 있습니다. 연면적 11,000평대로 큰 규모의 지식산업센터라 볼 수는 없지만 편의점, 세무사무소 등 편의시설이 많으며 매매가 및 임대료가 저렴해 실입주하기 매우 좋습니다. 지금까지 가산 디지털 단지역 도보 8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한 실입주하기 좋은 지식산업센터 IT 프리미어 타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랑 단톡 가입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